그래, 반드시 살아서 돌아와라.
지난 화의 블던. 그런 말씀 안 해주셔도 반드시 살아 돌아올 거예요. 공간전이! 어떻게 써야 하는 거지?
생명력의 힘을 쓰고 싶은 건가요?
뭐, 뭐야? 누구야?
다, 당황하지 마세요. 저, 저는 그냥 단순한 하급 신족일 뿐이에요.
어떻게 저를 찾은 거죠?
신계에서 최근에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어요. 상급 신족인 벨룬과 모르스를 죽인 용족이 나타났다고요. 당신을 해치거나 하진 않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건 그렇고 생명력의 힘을 쓰고 싶은 거죠?
어, 네, 맞아요.
일- 일단 자리를 좀 옮기죠. 근처에 다른 신족들한테 들키면 곤란해지거든요.
아, 네, 알겠어요. 따라갈게요.
네. 당신은 척 보기에도 용족 같아 보이는데 용족이 생명력의 힘을 쓴다니 처음 보네요.
근데 저한테 방법을 알려주시는데 그쪽은 뭘 원하는 거죠?
상급 신족들, 그놈들을 모두 없애주세요. 상급 신족들은 이 신계의 구십 퍼센트를 갖고 있어요. 겨우 다섯 명이서 가졌던 거죠. 용족들만 피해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신족 모두가 인간과 용족들을 하등하게 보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도 다 같은, 죽으면 소멸하게 되는 존재들인데 그럴 리가 없잖아요.
아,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일단 알겠어요.
어, 제 이름은 안동이에요. 앞으로 자주 보게 될 거니까 통성명이라도 해요.
아, 제 이름은 블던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알려주시겠다는 거죠?
생각보다 간단해요. 이 생명력의 힘이라는 건 흐름이라는 걸 잘 느껴야 쓸 수 있는 거예요. 잘 보세요. 이런 식으로
오, 그래서 이건 어떤 기술이에요?
그냥 생명력을 이용하는 걸 보여주는 기술이에요. 우리 신족들은 보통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만 아마 블던님은 쓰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어딘가 힘을 담아줄 그릇이 필요한데.
잠시만, 힘을 담아줄 그릇? 그래, 내가 모르스를 잡을 때처럼 생명력의 힘을 여의주에 두르는 거야. 좋아, 여의주 개방!
으, 이 기운은 뭐지?
이런 식으로 생명력의 힘을 쓸 수 있었어. 그래, 기억났어요. 이렇게 생명력의 힘을 용의 힘으로 바꿔서 쓸 수 있다고요.
좋아요. 이런 건 처음 봐요.
그럼 이 생명력의 힘을 어떻게 응용할까요?
그건 저랑 한번 싸우면서 해봐요.
네? 네? 싸우면서요? 게, 괜찮겠어요?
하급 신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약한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진심으로 부딪히는 게 좋을 거예요. 갑니다. 시간이 없으니 싸우면서 설명드릴게요. 궁금한 걸 물어보세요.
그래요? 그렇다면 고맙죠. 흑! 청염 단절! 신족은 생명력에 집착을 엄청 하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생명력은 우리에게 주식과도 같은 거예요. 생명력을 먹기라도 하지만 힘으로 변환해서 쓰기도 하죠. 생명력이라는 것은 신족에게 있어서 모든 거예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생명력을 막 써서 싸워도 되는 거예요?
당신이 상급 신족들만 없애준다면 나머지 신족들 역시 편하게 살 수 있어요. 거기에 투자하는 생명력은 하나도 아깝지 않아요. 그러니까 얼른 강해지라고요. 흡!
에익! 저 신족, 움직임도 움직임이지만 하급 신족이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싸움에 능숙해. 전투 경험이 남다른 신족이야. 어떻게 이길 방법이 없을까?
이 정도로 고전한다면 상급 신족들과는 눈도 못 마주칠 거예요. 좀 더 힘을 내요.
그렇다면 어파이블!
어? 갑자기 뭐하는 짓이에요? 본인한테 기술을 쓰다니.
에, 간다! 청염의 맹세!
어, 엄청난 불꽃이다. 이건 마치 우주의 신 같은 느낌이야. 됐어요. 여기까지.
하, 하, 어때요? 잘 쓴 것 같아요?
네, 그렇게만 써주신다면 신족과의 전투에서도 어느 정도 버틸 수는 있을 거예요. 일단 저희 마을로 가죠.
마을, 그래요.
으차, 여기가 바로 제가 살고 있는 마을이에요. 조금 초라하지만 들어오세요.
이곳은 세 번째 마을?
이런 마을에 신족이 살고 있긴 했었구나.
뭐, 그래봤자 살고 있는 신족은 저 하나뿐이에요.
네? 그럼 나머지는...
생명력이 없어서 모두 죽었어요.
아, 아, 그, 그런...
그래서 상급 신족을 잡아 생명력이 풍부한 땅을 만들게 도와달라는 거예요.
상급 신족만 잡으면 풍부한 땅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정확히는 그들이 갖고 있는 신계의 땅, 생명력을 조금씩 만들어줘요. 지금 저희가 있는 땅도 물론 생명력이 나오긴 하지만 지금 나오는 걸로는 얼마 버티지 못하니까요.
뭐, 일단 알겠어요. 제가 어떻게든 모두 살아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정말로 진짜 감사합니다.
이, 이게 무슨... 갑자기 무슨 일이죠?
이 능력은 불안의 신 무르?
음, 뭐야. 벵갈이 먼저 와 있을 줄 알았는데. 하여간 그놈은 힘만 세지 생각하는 머리는 영 아니란 말이야.
불안의 신?
조심하세요. 상급 신족이에요. 상급 신족 중 제일 잔머리를 잘 굴리는 놈이니까.
내 놈은 뭐지? 하급 신족인가? 하급 신족이 두 눈을 똑바로 뜨고 나를 볼 수 있게 되어 있나?
<laughs>
자, 그럼 하급 신족 놈은 별 볼 일 없으니 내 눈앞에서 사라지고. 고대룡, 감히 상급 신족을 죽인 벌은 받아야겠지.
벌 같은 소리 하네. 너 같은 놈들이 진짜 신이라도 되는 줄 알아?
그게 무슨 뜻이지?
용왕, 너희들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이 자식, 초월계에 대한 정보를 누구한테 들은 거지?
알 거 없잖아! 간다! 날개 개화!
확실히 여태까지 봤던 용족과는 많이 다르군. 그래봤자 너 같은 애송이 하나가 뭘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지. 불신의 노래!
여의주 개방! 생명력의 힘을! 정염의 맹세!
이 자식, 용의 힘에 생명력을 섞어서 신족조차도 쓸 수 없는 능력을 만들어내고 있어.
뭘 벌써 놀라려고 하는 거야? 빨리 죽기나 해!
그, 그, 아!
블던님, 진짜 해내셨군요.
아, 네. 뭐, 뭐야? 이 엄청난 양은? 무려 오천 년의 생명력이 있잖아. 이 녀석 일부러 생명력을 쓰지 않았던 거예요?
아니요. 불안의 신은 생명력을 쓰는 걸 극도로 싫어하거든요. 아마 적당히 하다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었겠죠.
결국 여유 부리다가 진 거라는 얘기네요.
뭐, 그런 셈이죠?
뭔가 생명력이 쌓여갈 때마다 엄청나게 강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지금이라면 그 누가 와도 이길 것 같은데요?
이건 무르가 졌다고? 말도 안 돼.
무르가 죽은 위치로 지금 당장 가라.
뭐야? 갑자기 무르의 기운이 사라졌어? 무르 이 자식. 용족한테 당한 거군. 무르가 죽은 위치로 가면 만날 수 있겠지. 당장 죽여버리겠어.